오늘은 갤럭시 워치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갤럭시 워치 3 시리즈부터 최신 2025년 워치 8 시리즈까지 각 세대별 핵심 특징을 5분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혹시 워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0년에 출시된 갤럭시 워치 3세대입니다. 이 모델은 기어 시리즈에서 워치 시리즈로 전환된 첫 번째 모델이기도 합니다. 물리회전 베젤과 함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이었죠. 최초로 혈압 측정과 산소 포화도 같은 헬스 기능이 탑재되어 주목받았습니다. 갤럭시 워치 시리즈 중 가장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평가받는 모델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기어 시리즈에 탑재되었던 삼성페이 기능이 제외되면서 이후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삼성페이 탑재 여부가 궁금증을 자아내는 시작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2021년에는 갤럭시 워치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Wear OS가 탑재된 워치 4 시리즈가 등장한 것이죠. 구글과의 협업으로 앱 생태계가 훨씬 넓어졌고 전반적인 사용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체성분 분석 같은 바디 컴포지션 기능이 처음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피트니스 워치로서의 면모를 더욱 강화하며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2022년 워치 5세대에서는 프로 모델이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티타늄 바디와 대형 배터리, 그리고 강력한 내구성을 갖추면서 아웃도어용 워치로 확실히 자리매김했죠. 하지만 회전 베젤이 빠지면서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사용자들의 아쉬움도 컸던 모델입니다. 디자인적인 변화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2023년에 출시된 워치 6세대에서는 다시 회전 베젤이 탑재된 클래식 모델이 라인업에 추가되었습니다. 베젤은 더욱 얇아지고 디스플레이는 넓어져 시원한 화면을 제공했죠. 수면 분석 기능이나 자동 운동 감지 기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디자인과 기능 모두 안정기에 접어든 느낌이 강해 많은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2024년 워치 7세대에서는 울트라라는 고급형 모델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처럼 배터리 효율이 높아진 것이 특징입니다. 다이버 기능과 같은 몇몇 스포츠 기능은 제외되었지만 일상생활과 스포츠를 즐기는 일반 사용자들에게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디자인 면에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squircle이라고 불리는 사각형과 원형이 혼합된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요. 처음에는 다소 낯설고 불편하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향후 워치 8세대부터는 익숙해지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2025년 바로 얼마 전에 출시된 갤럭시 워치 8세대는 본격적으로 갤럭시 AI 기능이 들어간 시리즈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7세대 울트라에 적용되었던 squircle 디자인이 전 모델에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디자인적으로 가장 큰 변화를 준 시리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기본형을 직접 구매하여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는데요.
배터리 효율은 아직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수면 체크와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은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이번에 처음으로 도입된 항산화 지수 기능은 올바른 식습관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세련된 디자인과 전반적인 사용성에 상당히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본형 모델에 대한 단독 리뷰를 꼼꼼하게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갤럭시 워치 시리즈의 종류와 세대별 주요 특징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정보가 여러분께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